네, 안녕하세요 불개미 여러분, 사냥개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언 이 년 반 정도가 되어갑니다. 어느덧 구독자도 칠천 명을 넘겼고 텔레그램에도 천육백 명 넘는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이런 관심을 받아도 될지 의아할 정도로 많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제가 현재까지 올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유튜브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무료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드려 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정교하고 심층적인 컨텐츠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불법 리딩방 등에서 제 정보를 무단으로 도용하는 사례들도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저 또한 콘텐츠 제작, 리서치, 트레이딩 지표 개발, 플랫폼 유지 등에도 많은 시간과 자원이 소요되기 때문에 보다 지속 가능하고 정제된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해왔던 불개미 엘리트 군단 멤버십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무료 채널에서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의 성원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응원에 보답하고자 기존의 무료 채널은 유지가 되며 기본적인 요약 정보는 계속 제공될 예정입니다. 다만 유료 멤버십에서는 좀 더 투자에 진심이시고 더 다양한 정보와 심층적인 분석을 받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한층 고도화될 예정입니다. 네, 사냥개미 엘리트 군단 멤버십 소개이고요. 텔레그램과 디스코드 멤버십 혜택을 비교해본 표를 한번 보시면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정보에서 백 종 이상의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다 심층 분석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경제지표 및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도 다양한 지표들을 모니터링을 해서 심도 있는 분석 및 관점을 추가적으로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전 매매 교육 영상도 주에 일 회씩 업로드가 될 예정인데 차트 분석, 수급 분석, 핵심 보조 지표, 경제지표, 재무지표 등 저의 십 년 이상의 투자 노하우상 정말 여러분들께 실전에 필요한 것들만 뽑아서 말씀을 드려볼 예정입니다. 트레이딩 지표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께 하티 무료 개발 버전을 먼저 제공드렸을 때도 말씀을 잠깐 드렸듯이 현재는 업그레이드 버전을 만들었고요. 그 외에도 추가적인 참고 지표들도 계속해서 개발 중입니다. 유료 멤버십 회원들께 제공드릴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주식 정보 분석도 제공을 드릴 예정인데 현재는 준비 중인 상태이고요. 십일월에서 십이월경에 런칭 예정입니다. 아직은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에 대해서 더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 기간이므로 추후에 런칭하려고 하고요. 재무 분석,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세력 평단 분석 등 좀 더 심도 있는 분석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원래 주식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죠. 네, 이 유튜브 멤버십 가입은 오늘부터 해주시는 건 아니고요. 구월 이일부터 제대로 된 정보 제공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스코드라는 플랫폼에서 위와 같이 사냥개미 엘리트 룸을 만들었습니다. 유료 멤버십 회원들께는 이 플랫폼에서 앞으로 더 심층적인 정보를 다양하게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따라서 오늘부터 다음 주 월요일인 구월 일일까지 사전 신청을 받으려고 합니다. 사전 신청을 해주신 분들께는 총 이백만 원 상당의 비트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일 차 이벤트 같은 경우는 구월 말, 이 차 이벤트 같은 경우는 시월 말에 나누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무작위 추첨으로 회차마다 총 세 분을 추첨을 한 뒤에 개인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노션 링크를 올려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디스코드에서 제공드리는 유료 멤버십 혜택을 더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비트코인 airdrop 이벤트도 확인을 해보시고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사냥개미 불개미 엘리트 군단 멤버십 사전 신청 폼에 정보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불개미 여러분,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이 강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이러한 멤버십 관련 이야기를 드렸다면 다들 더 기분 좋게 들으실 수 있었을 텐데요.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의 동행이 시작된 만큼 상황이 이러거나 저러거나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